안녕하세요. 트레이더 김준입니다. 자, 리플이 쭉쭉 빠지고 있죠. 자, 하지만 여기까지나 자, 백일선까지는 터치가 무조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기다리신 분들은 지금부터 조금씩은 자, 매수적인 관점으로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요. 자, 결과적으로 지금 삼월달, 사월달에 많은 뉴스들이 포진해 있는 만큼 자, 이번 조정 끝에는 결국은 큰 폭의 상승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많은 전문가들 또한 비트코인이 이번 주에는 혼조세가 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만 달러 회복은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있다고 보고 있는데, 자, 사실 지금 떨어지는 것도 원래는 떨어질 게 아니고요. 추가적으로 잡아준 다음부터 다시 상승해주고 바닥을 잡아주는 그런 단계였거든요. 자, 그런데 오히려 지금 살짝 하락을 만들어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매물대를 다시 한번 회복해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올라야 되는데 살짝 하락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조정을 보여주는 이유, 자, 다름 아닌 모두가 아시다시피, 자, 북한의 해커에 의한 이더리움 이조 원 가까이 되는 엄청난 금액의 해킹 사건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그 사건 역시 조금씩 마무리 지어가고, 바이비트 운영자 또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모든 출금 자체를 구십구 퍼센트 전부 다 완료 처리했다. 즉 추가적인 뱅크런이 없었기 때문에 자, 전반적으로 일 달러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건 뭐냐면 기본적인 해킹 과정에서 있었던 일들인데 그 자체가 치명적인 결함이라기보다는 누가 봐도 내부자의 소행 어느 정도 충분히 예상되는 측면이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수동으로 그 부분들을 승인하면서 넘어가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확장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미리 해킹 가능성을 심어놨거든요. 자, 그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더욱더 보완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만큼 자, 빠르게 자리를 잡아주고는 있지만, 자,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단순히 비트코인뿐만이 아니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올해 들어가지고 정치가 경제를 잡아먹는 자, 그런 형국이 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당분간은 혼조세가 지-, 지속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충분히 차트적으로도 어디까지 내려올 것인가, 자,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다름 아닌 첫 번째 자리, 첫 번째 자리가 위에서 매물대를 만들어줬던 요 자리, 그리고 두 번째 자리가 처음에 이 하방 채널 중간 라인, 그리고 전저점 라인, 자, 요 라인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삼천이백 원, 삼백 원까지 충분히 열어두면서 우리가 눌림으로 접근한다면, 자, 기본적인 하방 채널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이 하방 채널 안에서도 우리가 추가적인 대응이 얼마든지 가능할 것이다. 자, 그렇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연히 아실 수 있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실 수가 있는 게, 이번 주까지는 한번 조정이 받아지고 나서 아래 꼬리 살짝 달아주고 다음 달에, 다음 주에 올라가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 이 주 정도는요, 굉장히 위아래로 등락폭이 심한, 자, 그런 시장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 그때마다 내려갈 때도 어떤 이유를 붙이겠죠. 그리고 올라갈 때도 어떠한 이유를 붙일 겁니다.
그 이유 하나하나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충분히 내려올 것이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예상하시고, 자, 그리고 나서 거기에 맞게 대응하신 다음에 충분히 다시 한번 올라갈 때도 거기에 맞게 대응만 하시면 된다. 그죠? 자, 그만큼 변동폭이 확정된 만큼 우리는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시면 되지, 떨어진다고 겁내가지고 팔고 다시 올라간다고 이제 진짜 올라가는 건가 사고, 자, 그렇게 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탐욕지수 또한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계속해서 개인들 같은 경우 이제 중립 단계에 이르렀어요. 이때부터 기관들은 보통 매수가 들어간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더군다나 많은 기업들 또한 계속해서 리플과 비트코인에 대해서 매수적인 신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오히려 결국은 큰 수익으로 나올 거니까 너무나 무섭다, 힘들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한 일, 이 주 정도는 차트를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결국 삼월 중순 말부터 미친 듯이 올라갈 이슈가 남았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레이스케일의 엑스알피에 대해서도 에스이씨가 지금 이티에프 검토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티에프 신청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죠. 왜 그렇겠어요? 자, 에스이씨의 진짜 수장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만 본다 하더라도 이 부분이 오셔가지고 모든 검토에 대한 부분들 다 승인하면서 미친 듯한 폭발 준비하고 있으니까 지금같이 이런 잔파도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 찬스로 삼으시라고 두 번, 세 번, 네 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인 차트 타점도 궁금하실 텐데, 자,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그런데 말씀드리기 앞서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오늘 마-, 말씀 하나 드리자면, 제가 제 자랑하는 게 아니고 소위 말해서 전문가라고 행세하는 그런 유튜버들과는 완벽하게 차원 자체가 다릅니다. 저는 실제 제가 매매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께 이런 부분들 설명드린 지도 벌써 오 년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신다면 큰 돈 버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차, 코인 차트가 이십사 시간 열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응하기 굉장히 어려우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어디서 사는지 어디서 파는지 제가 그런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다양한 코인에 대한 정보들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들어오셔서 대응 잘 해보시면 좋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결국 전체적으로 차트 보는 눈, 시장 보는 눈이 키워지실 테고 어느 순간 코인 시장 졸업하시면서 큰 돈 버실 거란 얘기입니다. 아셨죠? 자, 그럼 구체적으로 차트 분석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번호로 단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당장 매수 가능한 단타코인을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분 같은 경우는 열 시 십팔 분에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열 시 오십육 분에 도지코인 발견해가지고 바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가도 어설프게 시장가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고 확실하게 삼백오십 원이라고 가격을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고 매도가도 십오 퍼센트 이상을 분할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매수 근거 또한 과대낙폭으로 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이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살펴보시자면요.
실제 제가 말씀드린 구간이 이 구간대였습니다. 삼백사십 원까지도 떨어졌었는데요. 그 이후부터 어떻게 되었느냐. 저점 대비해가지고 고점까지 단기 반등 삼십삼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십사 시간 내내 차트를 보니까 여러분들께 이런 타이밍 맞춰가지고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건데요. 물론 제가 십오 퍼센트 이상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전체를 다 드실 수는 없었어도 이십 퍼센트 이상은 너끈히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런 부분들 충분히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매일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계속해서 쌓아나가면 여러분들께서 대응하고 계시는 주력 코인들 비중을 실을 수도 있는 거고, 사고 싶은 새로운 코인들 살 수 있는 그런 시드머니도 마련할 수 있는 거니까 제가 유튜브 열심히 할 때 꼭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부담 갖지 마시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단타 코인들 정보뿐만이 아니라 시황적인 부분들, 그리고 매매에 관련된 또 관련된 부분들도 같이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 번호 보이시죠? 보이시는 번호로 참여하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방 링크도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단타 정보뿐만이 아니고 많은 정보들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차트 분석 이어져 나갈 수 있도록 할게요. 한 시간 차트를 보신다고 하면 굉장히 위아래로 결합합니다. 자, 이렇게 움직임이 굉장히 가파르고 이 안에서도 굉장히 큰 틀 안에서도 조그맣게 굉장히 위아래로 많이 흔들죠. 자, 왜냐면요. 자, 코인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번에 코인 매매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자, 그런데 그런 이유 자체가 코인 같은 경우는 선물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선물 시장 자체의 움직임이 자, 현물 시장 움직임을 이끌어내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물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선물과 다른 바 없는 자, 그런 움직임, 매수가 매수를 부르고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자, 그러한 형국 변동폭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과하게 내려온 곳엔 정말 철저하게 매수 관점, 그리고 과하게 올랐을 때 철저하게 매도 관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요. 중장기적으로 맞춰진 코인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그저 내릴수록 모아가시면 된다라는 거고 내 목표가까지 쭉 지켜보시면서 끌고 가면 좋다는 거죠. 자, 이제 사천 원, 삼천 원 요 가격대는요, 나중에는 보이지도 않을 자, 그럴 가격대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완벽하게 바닥이 잡혀준 상태에서 내려오는 과정 중에서도 자세하게 보신다면 파동이 잡혀서 나오는 거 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께서 하나하나 올 타점 잡아가지고 좋은 매수 찬스로 삼으신다면 나중에는 너무나 잘했다, 너무나 좋은 매수 찬스 잘 잡아가지고 평단가가 푸근하다, 자, 그런 말씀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곧 좀 있으면 또 아래서 잡을 기회가 곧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타이밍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그런 매수 근거와 자, 매도 근거 전부 다 챙겨가신다면 시장에서 보시는 눈 더욱더 키워줄 거니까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여러분께서 이십사 시간 내내 차트 보기 어려우시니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만큼 여러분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참여, 참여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자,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고 자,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리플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제가 요때부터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위에 비어있는 매물대 한번 정리해주고 반드시 위쪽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으니까 오히려 그런 타이밍들을 조금 더 기다리시고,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매수, 매도, 그리고 다시 한번 매수 잡는 그런 타이밍도 괜찮고, 그게 아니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푸근하게 지켜보시면서 결국은 올라갈 부분이니까 자, 삼월부터 조금 예의주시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관점 계속해서 유의미하고 앞으로도 그런 모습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자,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께서 많이 겁내하시는 만큼 더 짧게 더 자주 그 정확한 정보로 영상 찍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트레이더 김진이었습니다.